자, 칠백칠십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점 A, A 플러스 삼이 두 점, 얘네를 지나는 직선 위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두 점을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얘를 대입하면 성립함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럼 기울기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기울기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 나와주고요. 육분의 팔이 되면서 삼분의 사가 나와줍니다. 자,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y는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k로 나타내주고 요점과 요점을 지나기 때문에 둘 중 하나 얘를 대입하면 성립한다를 이용할 거예요. 그러면 십은 삼분의 십육 플러스 k가 돼주고요. 결국 k가 삼분의 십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의 직선의 방정식이 y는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삼분의 십사였고요. 이제는 요 놈을 대입해서 성립한다. 대입하겠습니다. A 플러스 삼은 삼분의 사 에이 플러스 삼분의 십사가 돼주고요. 우변으로 a항을 다 넘겨주면 삼분의 일 에이가 돼주죠. 좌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돼주고요. 결국 a가 마이너스 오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어주겠죠. 됐나요? 아니면 우리가 이제 점 두 개가 주어졌을 때는 얘를 엑스 원, 와이 원, 얘를 엑스 투, 와이 투를 이용해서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을 이용을 해서 대입을 한 다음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도 있었죠.